안녕하세요. 오늘은 혼자 알기에는 아까운 생활 속 자주 쓰이는 활용도 높은 전자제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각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작지만 최대 밝기가 천 루멘으로 생활방수가 가능하며 야간에는 최대 이백 미터까지 조사가 가능한 손전등입니다. 유에스비로 충전이 가능하고요. 배터리는 이천육백 암페어의 대용량이라 완전 충전 시에 최대 이십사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등산이나 캠핑, 아웃도어 활동에 적합한 크기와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내구성도 믿을 수 있는 제품이라 차량 또는 배낭에 구비해 놓으시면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실 거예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가정 필수품 스마트 드릴인데요. 인테리어 소품 못지않게 예쁜 디자인에 이천 암페어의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가구 조립할 때나 가정에서 일상적으로 사용하기에 충분히 여유 있는 출력에 삼백 그램 정도의 가벼운 무게로 여성이 사용하기에도 좋을 뿐 아니라 열 개의 다양한 크기의 드라이버를 제공하기 때문에 기본 구성으로 대부분의 영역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C타입 충전이라 편리하고 귀여운 파우치가 함께 제공되니 서랍 속에 쏙 넣어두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밥솥은 밥맛이 중요하잖아요. 디자인도 예쁘지만 밥 짓는 솜씨도 좋은 샤오미 전기밥솥 소개해드릴게요. 삼 인 가족 식사로는 충분한 사이즈이고요. 아이가 있는 사 인 가족도 한 끼 식사로 충분한 사이즈예요. 사이즈도 작고 수납도 좋은 크기라 캠핑용 전기밥솥으로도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가족이 많지 않다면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이번에는 유에스비 다이나믹 마이크 소개해드릴게요. 요즘 온라인 클래스부터 개인 방송 유튜브 많이 하시잖아요. 컴퓨터 옆에 헤드셋뿐만 아니라 요즘엔 이런 고성능 마이크도 기본적으로 세팅들 많이 하시니 가성비 좋은 마이크로 개인 방송 시작해보세요. C타입으로 연결되고 금속 재질 바디로 디자인이 고급스러운 것은 기본이고요. 윈드스크린부터 쇼크 마운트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별도의 액세서리는 필요하지 않아요. 사용하기 편하면서 깨끗한 수음이 가능한 고성능 마이크 추천드려요.
마지막은 텀블러형 휴대용 믹서기인데요. 만 팔천 알피엠의 초고속 모터가 내장돼 있어서 몇 초 만에 신선한 주스를 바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믹서기 용량은 삼백 밀리리터이고요. 완전 충전 시 머그컵 기준으로 열두 컵 정도의 주스를 만들 수 있답니다. C타입 충전이기 때문에 충전과 사용이 편하고요. 디자인이 예쁘면서 세척도 편한 설계로 장점이 많은 아이예요. 오늘은 친한 사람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활용도 높은 전자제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제품으로 만나요.